네, 오늘 4월 6일 화요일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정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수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애굽의 왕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어나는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으려고 했죠. 근데 막지 못했습니다. 막지 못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더 숫자가 늘어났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왕의 명령을 직접 받은 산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 두 명의 산파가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두 사람을 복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이 되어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가 분명히 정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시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애굽 왕이 15절에 보시면 애굽 왕 바로가 히브리 산파 십보라하고 부아를 부릅니다. 불러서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16절을 보십시오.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제 이스라엘 왕이 애굽의 왕이 바로가 정책적으로 힘든 일을 시키는 것 가지고는 이 백성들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히브리 산파를 부릅니다. 두 사람을 불렀는데 두 사람만 불렀겠습니까? 훨씬 많은 숫자의 사람들을 불렀겠죠. 모든 산파를 다 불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렇게 명령합니다. 남자가 태어나면 죽이라. 그리고 딸이 태어나면 살려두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왕이 명령했습니다. 이 이집트의 왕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거는 신적인 존재입니다. 지금도 그 증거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 이집트의 왕의 그 파라오라고 한, 바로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그 무덤을 보십시오. 어마어마한 무덤 아닙니까?
그건 사람이 아니라 신이란 말이거든요. 지금 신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의 신적인 존재를 말합니다. 만약에 이 말을 어기면 다 죽임을 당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산파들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절에 보시면요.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도 두렵습니다. 왕도 무섭습니다. 근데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아이들을 살린지라. 이 두 사람, 십보라와 부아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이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들을 살려줬습니다. 자, 그랬더니 왕이 산파들을 부릅니다. 18절에 보시면 산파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남자아이를 살리는가? 왜 남자아이를 살려주느냐? 하고 이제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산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19절에 보시면요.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달라서 건장하여 산파인 우리가 가기 전에 이미 해산을 해버립니다. 이미 해산을 해버립니다. 태어나면 산모 모르게 죽여야 되는데 이미 태어나면 가서 보면 이미 태어났습니다. 너무 건장하고 너무 건강하기 때문에 그냥 아이들을 그냥 산모 없이, 산파가 없이 산모가 낳아버립니다. 이렇게 명령을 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 왕이 분노해서 이 산파를 죽여야 됩니다. 자, 그런데요. 20절 보십시오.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왕이 산파들을 죽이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출애굽기를 쭉 읽어보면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꾸지 않습니까? 계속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바꾸십니다. 계속 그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걸 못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이 산파들이 하나님보다는 왕을 더 두려워했으면요, 죽였겠죠. 그러면 아마 반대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산파들의 마음을 붙잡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왕에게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막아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근거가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가 염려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겁내는 이유가 뭐냐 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손해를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손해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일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여기서 은혜를 베푸셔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살려주신 것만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보십시오. 자, 20절에 보시면요. 그 결과 20절에 보시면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백성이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백성의 번성과 함께 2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이 산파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바로의 손에 죽게 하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산파들의 집을 흥왕하게 해주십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얻어지는 축복입니다. 저는 성경 전체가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언제나 똑같습니다. 성경 전체를 읽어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나를 경외하고 그리고 내 말에 순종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이것을 벗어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지도 않는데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고 하나님을 애굽 왕보다 더 두려워했던 이 사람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내용이 그겁니다. 출애굽기를 쭉 읽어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시킨 다음에 그들에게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 약속을 하십니다. 너희가 이 말, 내 말대로 순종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죠. 출애굽기, 신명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을 의심하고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서 쭉 읽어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아이성에서 그 대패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과정, 그들의 군사력이나 어떤 전략이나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그들은 그 전쟁에서 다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게 우리의 삶에 승리를 가져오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이 산파들, 왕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흥왕하게 해주시고 복을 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흥왕케 해주셨습니다. 동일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흥왕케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번성케 해주시는 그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힘들고 어려운 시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